얘들아, 오늘 비도 오는데 무서운 이야기 할까?
오주치 먼저 할 사람.
내가 먼저 할게 얘들아.
야, 기대돼.
며칠 전에 내가 겪은 일이야. 엄마가 늦게 오는 날이었어. 근데 방에 있는데 왠지 무서운 거야. 엄마한테 전화를 해볼까 하다가 갑자기 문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. 엄마 오셨어요?
그래 꾀수야, 숙제 다 했니?
숙제요? 오늘은 숙제 없는데 분명 엄마 목소리인데 왠지 이상한 거야. 나는 바로 거실로 내려갔어. 엄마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미안하다, 오래 기다렸니? 근데 숙제는 다 했니?
네? 오늘 숙제 없어요. 엄마가 계속 같은 질문을 하는 거야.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던 중에 현관을 슬쩍 봤는데 엄마 신발이 없었어. 엄마 그럼 전 이만 자러 갈게요. 저건 확실히 엄마가 아니라는 걸 깨닫고 태연한 척 방에 들어와서 엄마한테 전화를 걸었지. 엄마 어디에요?
꾀수야, 왜 그래? 엄마 집에 가고 있어.
엄마 지금 집에 이상한 존재가 있어요. 엄마인 척하고 있다고요.
뭐라고? 꾀수야, 엄마 말 잘 들으렴. 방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지 마.
다급하게 전화를 끊고 바로 방문을 잠가버렸지. 몇 분이 지나고 또다시 문 여는 소리가 들리면서 나는 안심할 수 있었어.
꾀수야, 엄마 왔다.
엄마, 저 너무 무서웠어요.
무서웠다니? 무슨 일 있었어?
네? 엄마한테 전화했잖아요.
무슨 소리야?
엄마 배터리 없어서 핸드폰 꺼졌는데.
야, 소름 돋아.
그럼 누구랑 전화한 거야? 너무 무서워.
난 아직도 모르겠어. 대체 정체가 뭐였을까?